우리 동네에 얼마 전 새로운 카페가 하나 생겼는데 이름이 브알라입니다. 이름은 매우 어렵지만 여기를 카페라고 해야 되는지 아이스크림 가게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처음 방문해봤는데 매우 컨셉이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위치는 광안대교가 보이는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 한화리조트 바로 옆에 아델리스라는 건물이 있는데 더샵 아델리스 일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집의 메뉴는 아이스크림과 커피가 주력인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이스크림이 눈에 띕니다. 바다소금 맛 아이스크림이 이 집의 대표적인 메뉴라고 합니다. 이 집에 참 재밌는 게 아이스크림을 시키면 아이스크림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문을 하면 바로 각각의 아이스크림 맛에 해당하는 액상 베이스를 반죽기에 넣고요. 뒤에 보이는 액체 질소 통해서 차가운 액체 질소를 꺼내서 바로 이 반죽에 부어주는 겁니다. 정말 순식간에 아이스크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제가 원래 밀크티를 좋아해서 얼그레이를 시켰는데 메뉴판에서 보던 사진하고는 좀 많이 다릅니다. 맛은 보는 것과 같이 매우 부드러운 맛이었습니다. 사실 홍차 맛이 강하게 느껴지지 않아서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친구가 주문했던 바다소금 아이스크림도 먹어봤는데 외국에서 먹어보던 그런 강한 짠맛은 아니고요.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살짝 짠맛이 감도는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눈앞에서 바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주는 광경이 매우 신기하니까 한 번쯤 가서 구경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